자, 그래서 첫 번째 뜻이 네가 어떤 행동하기에 장애물이 없어. 허가죠? 어떻게 번역해? 뭐뭐 해도 좋다죠. 맞아? 장애물이 없어. 예문 봐봐. 너는 지금 집에 가도 좋다. 무슨 말이야? 집에 가는 걸 막는 장애물이 없다 그 말이야. 야, 이거는 집에 가도 좋고 안 가도 좋다 그런 뉘앙스야. 반대, 금지가 뭐죠? 허가의 반대 금지. 금지 표현 3개. May의 반대니까.
May not.
May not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must not이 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 다음 can의 허가의 뜻이 있었죠? 그래서 cannot. 금지 표현 3개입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주어를 you로 해서 may를 쓰면 윗사람의 입장에서 말하는 약간 고압적인 느낌이다. 두 번째, 자, 추측의 뜻이 갈라져 나오는데 아까 may는 어떤 뉘앙스라고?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 그런 뉘앙스라 그랬지? 그래서 추측일 때도 그렇지 않다라는 선택지도 있다 그 말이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하니? 뭐뭐일지도 모른다가 되겠죠. 다시 무조건 외우지 말고 이해하라고. 왜 이 뜻이 갈라져 나왔는지 이해하라고. 반이 약간 넘어 55%의 가능성적 추측이다. 예문 보면 내일 비가 올지도 모른다. 세 번째는 거의 안 쓰이는 거죠? 자, 기원문에 쓰이면 소망의 뜻 무슨 뜻이야? 하, 소, 서. 기원문이 뭐니? may로 시작하고 무슨 표로 끝나? 느낌표로 끝나는 문장. 야, 기원문 하면 우리나라 모든 문법책이 요 예문이야. 무슨 뜻이야? 어? 직역하면 당신 오래 사시고 행복하게 뒤시소서. 맞아? 아니야. 만수무강 하소서. 그쵸? 네 번째, will. 자, will의 핵심 이미지는 주어에게 의지가 있는 거다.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하니? 뭐뭐 할 것이다로 해석을 하죠. 첫 번째 예문, 나는 그것을 할 것이다. 나에게 의지가 있는 거죠.
얘들아, 두 번째 문장은 무슨 뜻이야? Will you do it? 당신은 그것을 할 의지가 있습니까? 그 말이야. 어? 주어에게 의지가 있다고. 어이, be going to랑 뭐가 다르죠? 자, be going to가 무슨 뜻이야? 여기 봐라. 가고 있대. to 부정사는 항상 미래의 뜻이죠. 할 거야. 그러면 뭐뭐 할 것으로 가고 있다. 뭐야? 뭐뭐 할 예정이다인데 will과 뭐가 다르죠? 여기는 의지가 있어, 없어? 의지가 없어. 상황상 뭐뭐 할 예정이다. 오케이? 두 번째, 자, 추측의 뜻이 의지에서 갈라져 나왔다. 뜻은 똑같다. 뭐뭐 할 것이다야. 예문 하나만 더 적어볼래요? 예문 적어봐. It will rain tomorrow. 자, 적어봐. 내일 비가 올 거야. 이건 의지가 없죠. 단순 추측이죠. 맞아? 그 다음에 위에 예문 봐봐. 자, where is she? Where is she? 그녀 어디 있어? 그러면 그녀는 도서관에 있을 거야. 야, 이거는 현재 추측이야, 미래 추측이야?
현재 추측.
현재에 대한 추측 아니야. 그래서 아까 말했지. 동사에 will 붙인다고 무조건 미래가 아니라고. 알겠어? 이건 현재 추측 아니야. 미래는 없다고요. 오케이? 5번. Shall 거의 안 쓰는 건데요. 자, shall. 뭐뭐 하는 것을 짊어지고 있다는 핵심 이미지가 있다. 첫 번째, 얘들아. 뭐 하는 걸 짊어지고 있으니까 반드시 뭐뭐 할 것이다죠. 예문 보면 나는 반드시 절대 너의 친절을 잊지 못할 것이다. 자, 이 표현은요, 영국에서만 쓰인다. 그래서 X표. 우리가 배우는 언어는 어디 언어야? 미국 영어죠. 2번. 야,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을 짊어지고 있으니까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당위, 규정, 당연, 의무의 뜻이 있다. 예문을 보면 자, heirloom 하면은 가보야, 가보. 이 가보는 당신의 것이 되기로 되어 있다. 이것도 영국에서만 쓰는 용법이야. X. 자, 3번만 표시해. 미국 영어에서는 요것만 쓴다. 자, shall I, shall we 해서 내가 뭐 하는 것을 짊어져도 좋습니까? 즉, 공손한 제안 제의입니다. 그래서 뜻은 뭐뭐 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써. 뭐뭐 해 주시겠습니까?
이거 알지? Shall we dance? 우리 춤추겠습니까? 아주 공손한 제의야. 4번. 어떤 상황을 짊어지고 있다 하면 예측, 예언도 되죠. 예문, 우리는 모두 언젠가 죽을 것이다. 이것도 영국에서만 쓰는 용법이야. 그래서 3번만 기억하시면 된다. shall은. 나머지 용법은 전부 will에 통합됐다. 현대 영어에서는 전부 will만 쓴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현재형 조동사고요. 자, 이제 과거형 조동사하고 끝내는데 거기 아주 중요한 말이 있다. 그 위에 봐봐. 과거형 조동사 would, should, could, might는요. 과거가 아니야. 그냥 우리 편의상 과거형 조동사라고 부르는 거야. 자, 과거를 의미하기보다는 첫 번째, 한 발 물러선 공손한 표현을 할 때, 야, 진한 글씨도 이따가 시험 볼게요. 이거는 우리 말도 똑같아요. 야, 태초의 언어는 몇 개? 하나였어. 니네 교회 다니는 사람 있어? 교회 다니는 사람?
예전에
야, 그 교회 그 성경 보면은 바벨탑 알아? 바벨탑? 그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인간들이 하나님에게 도전하기 위해서 하늘에 닿는 높은 탑을 쌓죠. 바벨탑을 쌓죠. 근데 하나님이 그거 보고 빡돈 거야. 어? 이 새끼들이 내가 만든 피조물들이 감히 나에게 도전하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어떤 벌을 내려?
언어를.
그치? 그때까지 하나였던 언어를 수백 가지 언어로 분리시키죠. 그래서 바벨탑 짓는 사람들이 서로 의사소통이 안 돼가지고 탑을 못 짓게 만든 거죠. 뭐 하나의 신화일지라도 원래 언어는 하나였어. 그 언어가 이제 분리가 된 건데요. 따라서 모든 언어는 공통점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어랑 한국어랑 영어랑 공통점이 의외로 많다. 봐봐. 나는 이런 문장이 있다. 자, 해석해봐. 나는 궁금해요. 내가 여기서 담배 필 수 있는지. 아유, 미안해. 나는 궁금해요. 내가 여기서 담배 필 수 있는지. 이거 어떤 뉘앙스야?
허가.
담배 안 피는 사람 만났어. 근데 장소는 담배 필 수 있는 흡연실이야. 그때 그 담배 안 피는 사람한테 말해. 제가 여기서 담배 필 수 있을까요? 이런 뉘앙스야. 근데 이거를 was로 고쳐봐. 그럼 어떤 뉘앙스야? 한국말도 똑같아요. 봐봐. 이거는 이 장소가 금연실일 것 같아. 아리까리해. 그때 이제 종업원한테 말하는 거야. 제가 여기서 담배 필 수 있는지 궁금히 여겨봤어요. 그런 뜻이야. 궁금히 여겨봤어요. 과거니까. 그럼 뭐가 공손해? 제가 여기서 담배 피는지 궁금해요. 이거랑 여기서 담배 필 수 있는지 궁금히 여겨봤어요. 뭐가 공손해? 과거가 공손하지. 우리말로도. 느낌 뭐니? 느낌? 영어도 똑같아요. 과거로 쓰면 약간 한 발 물러선 느낌. 이해해? 약간 공손한 표현. 그게 과거 조동사의 핵심이야. 두 번째는요. 이 공손한 표현에서 또 갈라져 나온 건데 약한 추측입니다. 영어는 어감을 표시할 수 있는 조사, 해, 해요, 해주세요, 해줘라 하는 게 어때? 이런 조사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어감을 표시한다고요? 시제 변화로. 알겠어? 그래서 과거 조동사 핵심은 공손한 표현이다. 자, would부터 갈게요. 자, would. 네 가지가 있는데 세 개 묶어봐. 이 세 개는요, will의 과거에서 나온 용법이야. 자, 첫 번째, 얘들아, will은요, 뭐가 있었어? 의지가 있었지. 현재 사실에 대한 의지죠. 그러면 would는 will의 과거니까 과거 시점에 대한 주어의 의지가 되겠죠. 보통 wouldn't 이렇게 부정형으로 표시가 된다. 해석 어떻게 할까? 우리말로. 예문 봐봐. 나는 설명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녀는 내 변명을 해석해봐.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 뭐뭐 하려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어떤 문법책에서는 이 뜻을 고집 거절의 뜻이다 라고 말하기도 한다. 두 번째, 자, will에는 추측의 뜻이 있었죠? 어디서 바라본 미래니? will은 현재에서 바라본 미래지. 그러면 will의 과거인 would는 어디서 바라본? 과거에서 바라본 미래가 되겠죠. Will과 해석은 똑같죠. 뭐뭐 할 것이다. 자, 예문을 보면 그는 말했다. 그가 언젠가 새 스포츠카를 사겠다고. 어이, 말한 시점이 언제야? said니까. 과거지. 근데 그 시점에서 샀어, 살 거야. 살 거잖아. 그래서 과거에서 바라본 미래야. 알겠어? 세 번째, 과거의 불규칙적 습관. 이건 알지? 무슨 뜻이야?
하고 했다.
그치. 하곤 했다.
예문, 여름에 우리 아버지는 back porch, 뒷문에 앉아 있곤 하셨습니다. 저녁 드시고 나서. 그리고 신문을 읽곤 하셨습니다. 얘들아, 밑으로 그대로 간다. 자, further study로 간다. 뭐뭐 하곤 했다 하면 두 가지가 있죠. 뭐니? Used to, would 두 가지가 있지. 요거의 차이다. 첫 번째 used to는요. 현재와 비교해서 했었다 였답니다. 주어의 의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느낌이 있어서 현재와 과거의 상황이 다르다는 것을 나타낸다. 예문을 보면 그녀는 하루에 두 번 샤워했었다. 아침에, 밤에. 물어볼게. 지금은 하루에 두 번 샤워하니 안 하니?
아니요.
지금은 안 하는 거야. 반면 would는요. 과거를 회상하며 자주 하곤 했었다의 뜻으로 이전에 반복됐던 행위를 그리워하는 느낌이야. 예문 보면 우리 누나가 종종 나에게 책을 읽어주곤 하셨다. 지금 읽어줘, 안 읽어줘? 몰라! 읽어줄 수도 있어. 알겠어? 다시 위로. 4번. 자, 조동사의 과거형은 전부 다 공손한 표현이 된다 그랬죠. 첫 번째, 당신은 나에게 소금 좀 건네주시겠습니까? Will you보다 훨씬 공손하죠. 두 번째, 나는 당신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인데 만일 가능하다면 가고 싶다. 이러한 공손한 표현이야. 7번 간다. 제일 쉬운 거, could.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can의 과거입니다. Can의 과거. Can은 현재에 대한 실현 가능성이죠. 따라서 could는 과거의 일에 대한 실현 가능성이야. 해석 어떻게 해? 아이고, 할 수 있다의 과거, 할 수 있었다가 되겠죠. 자, 예문 1980년대에 나는 내가 원하는 어떤 것도 살 수 있었다. 오케이? 두 번째, 역시 정중한 표현이야. 당신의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다 끝났다 이제. 8번이요. 자, 조동사 과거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should인데 핵심 이미지 꼭 기억해라. 뭐뭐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란 뉘앙스인데 초점이 여기 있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얘들아, 여기서 두 가지 생각이 생겨날 수 있다. 잘 봐라. 첫 번째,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강하게 원하는 생각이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 하려는 일이 앞으로도 일어날 것 같지 않다란 뉘앙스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생각에 따라서 두 가지 뜻이 생긴다. 첫 번째, 하려는 일을 강하게 원하면요. 의무, 당연, 제안, 조언의 뜻. 무슨 뜻이야?
뭐 해야 한다.
해야 한다의 뜻이 나오는 거죠. 너는 의사를 봐야 한다인데, 자, further study로 간다. 해야 한다 하면 네 가지가 있지. Must, have to, should, ought to가 있죠. 요거의 차이다. 첫 번째 must는 아까 했지. 강제력이 작용해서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한다야. 두 번째 have to는요. 뭔가를 해야 하는 상황을 떠안고 있어서 그것을 해야 한다. 예문 봐봐. 첫 번째, 나는 지금 이 보고서를 써야만 한다. 여기 have to 쓰면 무슨 뜻이야? 해야만 하는 어떤 상황이 있어. 뭐 예를 들면 내일까지가 마감 시간이야. 아니면 누가 부탁을 했어. 오케이? 근데 must 쓰면 뭐야? 닥치고 무조건 해야 된다 그 말이야. 두 번째 문장 봐봐. 나는 이 보고서를 써야만 한다. 하지만 그 대신에 영화 보러 갈 거야. 여기서 have to를 must로 고치면 맞아, 틀려? Must는 닥치고 하는 거지. 무조건. 여기서는요. 그 대신에 영화 보러 간대. 안 되죠. Have to만 쓸 수 있다. 알겠어? 어? 알겠어? 그 다음에 ought to랑 should는요. 뭔가를 하는 것이 당연하다. 상대방에게 바람직한 일이다. 부드럽고 온화한 조언으로. 자, be supposed to가 뭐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지. 그 정도의 세기야. Had better보다 부드럽고요. Ought to가 should보다 약간 적극적인 의미다. 똑같은 걸로 봐도 상관없다. 예문 보면 당신은 정말로 그것을 곰곰이 생각하는 게 좋다. 이런 뉘앙스야. 마지막 had better는요. 구체적으로 뭐뭐 하는 것이 좋다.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 친구 사이가 아니라면 제안이라기보다 고압적인 느낌을 수반하는 명령조도 되기 때문에 쓸 때 조심해야 된다. 예문, 당신은 명백하게 글을 쓰는 게 좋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그것을 읽을 수 없을 거야. 오케이, 다시 위로 가. 자, 두 번째는 이런 생각. 하려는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다. 즉, 실현 가능성이 희박한 가정을 말한다. 이때 무슨 뜻이야? 이건 가정법에서 배우는데 그럴 리야 없겠지만 만에 하나. 이런 뉘앙스야.
예문 해석 시작. 해봐. 그럴 리 없겠지만 네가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화해. 오케이? 마지막 might. 이것도 별거 없어. May랑 뜻이 똑같아. May 뜻이 뭐였니? 해도 좋다? 할지도 모른다. 똑같아. 다만 과거형이므로 어떤 느낌? 좀 더 공손하고 겸손한 느낌. 예문 보시면 거기 may 쓰면 무슨 뜻이야? 나 틀릴지도 모른다. might 쓰면 아마 나 틀릴 거야. 그런 뉘앙스야. 하지만 나는 그녀가 플로리다 출신이라고 생각해. 두 번째, 무엇이 당신을 여기로 데려왔는지 제가 당신에게 물어도 좋겠습니까? 그런 뉘앙스. 자, 마지막으로 아까 need랑 dare는요 준조동사라고 말씀드렸죠. 요것만 정리하고 끝낼게. 자, 요 두 가지는 주로 문어체에서 주로 영국 영어에서 쓰이는데 써라. 부정문, 명령문에서 조동사 취급한다. 밑에 써봐, 밑에. 하지만 미국 영어에서는요. 미국 영어에선 긍정문이건 부정문이건 의문문이건 무조건 일반 동사 취급한다. 자, 예문을 보면 첫 번째 문장은 무슨 문이야? No one. 무슨 문이야? 부정문이지? 맞아? 아, 봐, 봐, 빨리 봐. 부정문이니까 영국에서 need는 조동사야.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 no가 왔죠. 맞아요? 아, 좀 끄덕끄덕 해봐. 좀 끄덕. 사람 없으니까 리액션 잘 보이라고 그랬지. 끄덕끄덕. 빨리 끄덕끄덕. 그 다음 두 번째 의문문이지. 그래서 need는 영국에서 조동사. 그래서 앞으로 나온 거죠. 야야, 미국에서는요. Need I go 대신에 뭐라고 써?
Do I
그치? Do I need to go죠. 이해하겠어? 세 번째 긍정문이죠. 영국, 미국에서 전부 다 일반 동사 취급해서 뒤에 s가 붙고 to가 붙었죠. 그 다음 dare다. dare 부정문이죠. 그래서 영국에서 조동사 뒤에 not 붙였죠. 미국에서는 어떻게 쓸까?
don't
He didn't dare죠. 그는 감히 그것을 다시 말하려 하지 않는다. 마지막 긍정문. 그래서 영국, 미국 전부 다 일반 동사 취급해서 ed 붙었고 to 붙었다. 그녀는 감히 나를 모욕했다. 그렇게 말함으로써. 알겠니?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까 6부터 11까지랑 지금 한 조동사랑 시험 보겠습니다. 다 외운 사람은 알아서 시험지 가져가시고 집에 가시면 되고요.
혹시 이거 rewrite AS 다 외워야 되나요?
어? 그거 다 해야지. 야, 그거 한두 개 못 쓰는 거 봐줄게. 시험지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윤호는 단어 재시험이고.